안녕하세요. 행운을 부르는 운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행운을 더해줄 띠별 운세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1일 운세로 쥐띠부터 돼지띠까지의 하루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각 띠별로 메인 운세와 함께 행운의 색상과 숫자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하시면 더 나은 하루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더불어 각 띠별 운세의 타임라인은 더보기란에 있으니 원하시는 띠의 운세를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그 부분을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쥐띠 오늘의 운세. 쥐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해야 할 날입니다. 오랜 친구나 옛 사랑과 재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감정적으로 깊이 빠지지 말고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벌어지는 상황에 차분히 대처한다면 이로울 것입니다. 48년생 타인의 실수로 마음이 상할 수 있지만 이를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쉽게 넘겨보세요. 잊어버리는 것이 오히려 당신의 건강에 이롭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자주색이고 숫자 4가 오늘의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0년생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날입니다. 짧은 휴식을 통해 다시 집중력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란색이 활력을 더해줄 것이고 숫자 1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72년생 큰 목표에 집중하다가 작은 중요한 것들을 놓칠 수 있으니 주위를 잘 살펴보세요. 현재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더 현명하게 대처하세요. 초록색이 도움이 될 것이고 숫자 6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4년생 어지럽게 정리되지 않은 현실을 잘 정돈해야 하는 날입니다. 일을 순서대로 처리하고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회색이 안정감을 주고 숫자 9가 좋은 에너지를 불러올 것입니다. 96년생 오늘은 게으름을 피우면 불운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빠르게 행동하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에너지를 강화시켜 줄 것이며 숫자 7이 좋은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소띠 여러분, 오늘은 끈기와 인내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 결국 성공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잡으세요. 경쟁자들이 쉽게 포기할 때 당신은 더 나아갈 힘이 있습니다. 49년생 삶의 의미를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운 곳에서 발견하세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삶의 가치를 다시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갈색이 편안함을 줄 것이며 숫자 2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1년생 부부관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더 깊은 소통을 통해 관계를 회복하는 날입니다. 노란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줄 것이며 숫자 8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73년생 오늘은 혼자보다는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당신에게 큰 힘을 줄 것입니다. 청록색이 활력을 줄 것이고 숫자 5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5년생 외출보다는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 평안을 찾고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세요. 회색이 안정을 주고 숫자 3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97년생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이 오래된 친구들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여 관계를 잘 조절하세요. 주황색이 기운을 북돋아 줄 것이며 숫자 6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아랫사람을 돕고 윗사람에게 공을 돌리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는 날입니다. 남을 돕는 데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오늘 당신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투자는 잠시 미루고 자신을 비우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50년생 명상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천천히 일을 진행하며 마음의 안정을 찾아보세요. 보라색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고 숫자 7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2년생 부부 사이에 약간의 다툼이 생길 수 있지만 오늘은 상대에게 양보하는 것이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흰색이 평온함을 줄 것이고 숫자 4가 좋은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74년생 오랫동안 고민했던 문제가 풀리는 날입니다. 오늘은 뜻밖의 행운이 당신의 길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검은색이 집중력을 높여주고 숫자 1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86년생 경쟁력 있는 분야에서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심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빨간색이 에너지를 더해줄 것이고 숫자 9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98년생 이성과의 약속이 있다면 오늘이 좋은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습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매력을 돋보이게 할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큰 그림을 그리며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어려운 상황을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날이니 신중한 선택을 통해 전화위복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51년생 나이에 어울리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주위 사람들이 당신을 바라보고 있으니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흰색이 성숙함을 더해줄 것이고 숫자 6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63년생 비가 오는 날에 우산을 쓰지 않으면 마음이 젖듯이 오늘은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노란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줄 것이며 숫자 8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75년생 직장에서 부서 이동이 예상되는 날입니다. 불만을 표현하기보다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초록색이 안정을 줄 것이고 숫자 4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7년생 건강 문제로 속이 상할 수 있으니 늦추지 말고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란색이 치유의 기운을 줄 것이며 숫자 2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99년생 이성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양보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마음을 더 많이 배려하세요. 빨간색이 긍정적인 기운을 주고 숫자 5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용띠 여러분, 오늘은 주변 사람들에 대한 평가를 조용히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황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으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인내심을 발휘하세요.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돼지꿈 같은 좋은 징조를 기다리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52년생 건강 문제로 가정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말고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보라색이 치유의 에너지를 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4년생 상대방의 의견이 자신의 생각과 다르더라도 그 의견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흰색이 마음의 평화를 줄 것이고 숫자 2가 좋은 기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76년생 노력이 작게 보상받는 것 같아 실망할 수 있으나 꾸준한 노력이 결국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가벼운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보세요. 초록색이 당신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줄 것이며 숫자 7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8년생 일을 즐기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일을 노동으로 여기기보다 즐기면서 한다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파란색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0년생 지출이 많아지는 날이지만 대출이나 카드 사용은 자제해야 합니다. 현명한 소비를 통해 재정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빨간색이 집중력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9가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뱀띠 여러분, 오늘은 상황이 생각만큼 쉽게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하나의 일에 집착하다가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폭넓은 시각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화를 추구하면 좋은 사람들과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53년생 마음을 편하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는 것은 아니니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회색이 안정감을 줄 것이고 숫자 4가 오늘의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5년생 때늦은 후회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기회를 찾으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결단력을 키워줄 것이며 숫자 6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77년생 계약과 관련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꼼꼼하게 검토하고 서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란색이 집중력을 높여줄 것이고 숫자 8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89년생 겉으로 보이는 좋은 기회가 사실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을 수 있으니 모든 상황을 깊이 생각한 후에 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검은색이 신중함을 줄 것이며 숫자 1이 좋은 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년생 외출보다는 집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자숙하고 조용히 자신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흰색이 평온함을 줄 것이고 숫자 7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말띠 여러분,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솔직함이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감추는 것 없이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에게 다가간다면 훨씬 더 따뜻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외에 특별한 상황은 없으니 일상적인 리듬을 유지하세요. 54년생 오늘은 실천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그 과정이 끝나면 더 큰 보상을 얻게 될 것입니다. 노란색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이고 숫자 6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6년생 위기의 순간을 유연하게 넘겨야만 앞으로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드럽게 대처하세요. 파란색이 당신의 마음을 차분하게 해줄 것이며 숫자 9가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78년생 어려운 순간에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야 하는 날입니다. 검은색이 용기를 줄 것이고 숫자 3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90년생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지금까지의 방식을 바꾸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주황색이 활력을 줄 것이며 숫자 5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2년생 생각의 전환만으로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면 더 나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흰색이 창의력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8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양띠 여러분, 오늘은 이동수가 그리 좋지 않으니 중요한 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동할 때 물과 자동차를 피하는 것이 유리하며 귀인의 도움으로 활기가 돋을 수 있지만 의견 차이를 유연하게 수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55년생 중요한 것들을 잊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때로는 보이지 않는 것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녹색이 집중력을 높여줄 것이며 숫자 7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67년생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고 싶다면 자신의 좋은 점을 스스로 내세우기보다는 겸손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간색이 당신의 매력을 돋보이게 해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79년생 오늘의 만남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하늘색이 새로운 기운을 줄 것이고 숫자 2가 당신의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91년생 모든 면에서 유리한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보라색이 힘을 실어줄 것이고 숫자 5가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3년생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는 날입니다. 오늘은 자신의 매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흰색이 인기를 높여줄 것이며 숫자 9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자신에게 충실해야 하는 날입니다. 남들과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스스로에게 집중하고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는 데 힘쓰는 것이 좋습니다. 친한 지인과의 시간을 통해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56년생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더라도 안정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란색이 안정감을 줄 것이며 숫자 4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68년생 부부간에도 돈 문제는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 문제로 불화를 겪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갈색이 실리를 더해줄 것이고 숫자 2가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80년생 직장에서 아랫사람과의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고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황색이 평화를 줄 것이고 숫자 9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92년생 생각을 깊이 하고 말수를 줄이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말보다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회색이 신중함을 더해줄 것이며 숫자 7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4년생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을 신중히 하세요. 흰색이 깨끗한 기운을 더해줄 것이고 숫자 5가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닭띠 여러분, 오늘은 금전 관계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금전 문제로 어렵게 생각했던 일이 의외로 쉽게 풀리며 어린 시절 친구들과의 만남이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일보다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57년생 오랜만에 장거리 여행을 떠나는 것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빨간색이 에너지를 줄 것이고 숫자 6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69년생 새로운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빠르게 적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파란색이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켜 줄 것이며 숫자 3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81년생 한 사람의 진실한 친구가 많은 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녹색이 평화를 줄 것이고 숫자 8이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3년생 근면한 사람은 운명을 믿고 게으른 사람은 요행을 믿습니다. 오늘은 당신의 노력이 큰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흰색이 기운을 더해줄 것이며 숫자 1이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5년생 약속을 신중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맹세보다는 깊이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노란색이 평온을 줄 것이고 숫자 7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개띠 여러분, 오늘은 재산을 증식할 기회가 다가오는 날입니다. 주변 경쟁자들이 방해할 수 있지만 조금의 노력으로 그들을 이겨내고 좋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기회가 찾아오면 망설이지 말고 잡으세요. 46년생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을 관리하세요. 과식은 피하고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록색이 건강을 더해줄 것이고 숫자 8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58년생 다툼 중재자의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공정하게 판단하고 균형 잡힌 결정을 내리세요. 노란색이 중립적인 에너지를 줄 것이고 숫자 3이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70년생 자신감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것이 필요한 날입니다. 힘든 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내세요. 파란색이 에너지를 더해줄 것이고 숫자 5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2년생 긍정적인 기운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니 기운을 잃지 말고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세요. 흰색이 당신의 운을 돋보이게 해줄 것이며 숫자 7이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94년생 직접 부딪히고 경험을 통해 얻는 것이 더 큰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빨간색이 용기를 더해줄 것이고 숫자 9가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일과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순간이 올 수 있으니 냉철하게 판단하고 자신에게 가장 알맞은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선택이 미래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47년생 건강 문제로 마음이 불편할 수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색이 치유의 에너지를 줄 것이고 숫자 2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59년생 윗사람과의 대화로 일이 잘 해결될 것입니다. 괜한 행동보다는 차분한 대화가 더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노란색이 밝은 에너지를 줄 것이고 숫자 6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71년생 오늘은 직장에서 당신의 처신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행동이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파란색이 신중함을 더해줄 것이고 숫자 4가 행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83년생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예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예의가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흰색이 안정감을 줄 것이고 숫자 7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95년생 창조적인 일을 하는 데 있어 오늘은 매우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빨간색이 당신의 열정을 높여줄 것이고 숫자 9가 행운을 더해줄 것입니다. 오늘도 행운을 부르는 운채널과 함께한 하루 운세 즐겁게 보셨나요? 각 띠별로 오늘의 행운의 색상과 숫자를 활용하여 더 나은 하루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운세는 우리의 삶의 작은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내일도 더욱 행복한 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